안녕하세요. 중고차의 모든 것, 자동차 정비기사 대광 영광의 아버지 차돌이 김영수 인사드립니다. 오늘 비도 오고 해가지고 잠시 시간이 나는데요. 제가 예전에 여기서 하체 라이닝 교환하고 엔진 내리고 미션 내리고 제가 예전에 일했던 우리 선배님 집에 좀 놀러 왔습니다. <laughs> 인사도 할 겸 놀러 왔는데요. 제가 가지고 있는 차 중에서 이 매물 한 대 가지고 왔어요. 2011년 최초 등록, 2011년 1월 등록입니다. 딱 10년 됐죠? 10년 됐는데 주행거리가 겨우 55,000km 탄 엔진을 차량을 소개합니다. 놀라지 마십시오. 이거 순천은 낙안민속촌 있고 낙안 배가 유명합니다. 이거 배, 제 고향인 순천에서 낙안 배로 유명한 곳에서 배 농사 지을 때 과수원에서 쓰던 차였어요. 1인 차주였거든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지금 약간 조금 있으면 여름철인데 에어컨이 덜 시원해가지고 에어컨 라인 점검 좀 하러 왔습니다. 한 김에 엔진오일 냉각수 풀로 점검하고요. 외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작 연도는 2010년인데 보니까 2010년 한 말일쯤 생각됩니다. 최초 등록은 2011년 1월 최초 등록. 실주행 거리가 55,600km. 일단 엔진 한번 살펴드리겠습니다. 얼마나 깔끔한가요? 10년 됐는데 55,000 되고 오토미션. 현기차라 해가지고 이거 현대 포터2랑 같은 엔진 사용하고 있습니다. 보면은 사이드 미러 열선도 있고요. 요 열선 시트도 있고요. 이 차 SK엔카의 동종 매물로는 970만원 올라와 있습니다. 허나 차돌이 김영수는 욕심 좀 다운 시켜놓고 880만원에 소개하고 880만원에 판매하고자 합니다. 적재함도 보십시오. 배 나간에서 배농사 하시는 분이라서 아주 깔끔합니다. 이거는 지금 제가 부품 시켜놨어요.
요즘 같은 바쁜 일상 시대에 고객님께서 별도로 경정비 하시지 않도록 차돌이 김영수가 이빠이 점검해서 선보이겠습니다. 이 차는 전남 순천 차고지에 있고요. 보십시오. 엔진 오일 적정량 들어있고요. 그리고 저는 오토미션 게이지가 있다는 게 너무 기쁩니다. 요즘 신차들 오토미션 오일 게이지가 없거든요. 근데 그게 비정상이에요. 오토미션은 오일 게이지가 이렇게 있어야지 운전자분이 이렇게 체크할 수 있는 것이거든요. 근데 요즘 뭐 반영구 미션이다 그래가지고 오토미션 게이지가 없는데 그건 잘못됐다고 봐요. 지금 냉각수랑 완벽하게 재탄생시키고 있습니다. 오토미션 오일. 거의 신차급 차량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이따가 하체 사진도, 하체 모습도 100% 다 공개합니다. 그게 차돌이 김영수의 몫입니다. 실주행거리 55,600km. 엔진 소리가 10년 됐지만 자글자글자글 소리가 안 나고 돌돌돌돌돌 돌돌돌돌 이렇게 경쾌하고 아주 좋은 엔진 소리가 납니다. 현재 에어컨 가스 다 보충했고요. 이렇게 상쾌한 엔진 소리 들어보셨습니까? 이따 여기는 순천은 바닷가가 아니에요. 그래서 근데 차량 하체까지 꼼꼼하게 점검하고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880만원짜리 기아 봉고3 더블캡. 중고차의 모든 것 차돌이 김영수입니다. 지금 아까 좀 전에 보고 계신 봉고3 더블캡 하체를 공개합니다. 그래서 제가 결정한 것이 연식은 10년 되었지만 주행거리가 55,000인데 좀 더 오래 타기 위해서 이거 하부 코팅 하렵니다. 이왕 정비고 온 김에 우리 선배님께서 하부 코팅 해야 되겠다고 말씀하시길래 하부 코팅을 깔끔하게 해야겠습니다. 그래서 880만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엔진오일 누유된 곳은 전혀 없습니다. 확실하게 보시고요. <laughs> 뭐 팬에 실린더 헤드라든가 엔진오일 팬, 오토 미션 오일에서도 오일 누유된 곳이 전혀 없습니다. 다만 이런 블럭들이 좀 오래 가기 위해서 프레임, 블럭이 아니고 프레임이 오래 가기 위해서 하부 코팅 실시할 계획이에요. 그래요. 하부 코팅 돼가지고 고객 여러분께 쌈박하고 좋은 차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면은 바닷가 차량은 아닌데 나간에 산속에서 좀 대놓은 차량이라서 자연적인 부식이 있는 것으로 사료됩니다. 그래요. 고맙습니다. 이왕 리프팅 한 김에 타이어 트레드 공개합니다. 앞 타이어 트레드 60% 남았고요. 뒤 타이어 트레드 거의 100% 남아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립니다. 하부 코팅은 100% 실시 100% 작업해 놓겠습니다. 고맙습니다.